후 발바닥에 뻗은 듯 붙여서 왼발을 지탱하실 거예요. 흔들흔들 두드려서 다리를 쭉 끌어안으셨어요.
아, 저기 어디야?
마실 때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세 마시고 후, 네.
편안하게 호흡하며 속으로 제가 하는 말을.
면 그만해요. 자신의 몸을 편안하게 느껴봅니다.
나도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이거 맞나? 그냥 산책을 하기로 했습니다. 산책이라도 하고 올게요. 안녕. 이런 것도 있네.
에서만 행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리구이 조금에다가 그리고
베트남 부부의 자랑하는 품질 좋은 핫팩 구매 현장을 홍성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엄마가 어제 파김치를 사오셔서 파김치도 조금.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 주가가 현지 시간 20일 6.42% 하락하며 700달러대가 붕괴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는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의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기념일인 오는 7월 1일 취임하고 임기는 5년입니다.
어머!
했습니다. 네, 조금 전 9시 반부터 행사가 시작됐다고요.
오늘은 파주 아울렛을 가기로 해서 맛있겠다.
보면 요게 방향이
너무 귀엽다. 와, 여기 되게 미국 냄새 난다. 뚜띠마켓. 바로 회전초밥 파는. 다 되게 특이한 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떡볶이가 살 엄청 쪄. 알지? 떡볶이는 안 되고 메뉴는 큐브 스테이크, 가지, 전복, 솥밥입니다.
돼요.
뭐 한다고? 이거?
5번, 5번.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두고 내리는 거.
두 번째 장소는 연남동의 파롤, 뭐였지? 파롤 앤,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자.
옥수수 있고 여기 커스터드 있고 오트밀 있고 옥수수 크림 있고 설탕.
이게 저는 방금 팩을 다 했고 그 아이스 롤러로 롤러까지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 40분 정도 됐는데요. 일단 너무 배고파서 잠을 못 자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이트.
일단 위에는 스몰을 샀고 아래는 미디움을 샀어요. 스몰은 딱 맞아서 좋은데 이 아래 바지가 좀 기장이 길어가지고 자꾸 여기가 접혀서 아프더라고요. 제가 다리가 짧은 걸지도. 화이팅! 제가 그동안 복근 운동은 딱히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코어 힘이 많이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복근 운동을 해봤는데 진짜 조금만 해도 너무 힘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복근의 힘이 아예 없다는 거. 코어의 힘이 너무 없다는 걸 제가 오늘 완전 깨달았고 앞으로는 코어 위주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생각해도 너무 힘들어요. 안녕. 난 닭가슴살 맛있던데. 기름 너무 많이 했다.
근데 고구마 되게 잘 쪘다.
제가 어제 아울렛에서 샀던 옷들을 몇 개 없지만 같이 한번 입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가장 처음 산 거는 이건데요. 이게 살짝 짧진 않은데 이렇게 딱 맞아서 사실 원래 같았으면 화이트를 샀을 거예요. 네, 그래서 화이트를 샀고요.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이건 사실 제게 아니라 너무 편하고 예뻐서, 이게 화이트라 잘 안 보이네. 어쨌든 너무 편하고 예뻐서 언니 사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나 더 샀어요. 근데 솔직히 화이트가 더 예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옷이 화이트가 워낙 많아서 이렇게 약간 버터 색깔로 구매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너무 가볍고 편해요. 아, 이거 진짜 추천. 탑10에서 샀고 가격은 19,900원. 그리고 두 번째로 산 반팔 티셔츠입니다. 여름 옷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샀고요. 요즘 탑10이 옷이 꽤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이거는 1+1 해가지고 샀어요. 너무 이것도 이쁘죠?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대충 찔러놓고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바지는 약간 부츠컷 바지라서 시원하게. 이것도 어제 랩에서 구매한 옷입니다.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고 색깔도 진짜 이뻐요. 면이 아니라 약간 바람이 잘 통하는 살짝 배가 보여서 더 복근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미니 가방입니다. 색깔이 너무 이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 가방이 무엇보다 좋았던 게 되게 가벼운 거예요. 제가 가방을 평소에 좀 무겁게 들고 다니는 편인데 너무 가벼워가지고 샀습니다.